뭐야, 뒤집어졌어. 이거 보여요? 이쁘죠? 아, 갑자기 보여줘 버렸네. 항상 저거 틀고 있거든요. 저는, 네, 여기 제 자취방입니다. 네, 주로 여기서 작곡하고, 긴팔 아닌 거 어떻게 알았죠? 긴팔 아니에요. 반팔. 네, 자취하고 있어요. 저 머리 염색한 지 3일 됐어요. 근데 진짜 탈색 3번 하고 염색한 거라 너무 많이 상했어요. 안녕하세요. 두피 진짜 아팠어요.
진짜 아팠어요. 그럼 다음부터 안 하려고. 아, 너무, 너무 어렵다, 이거. Someday my prince will come. Someday, someday. 네, 그거예요. 부모님이 음악 하셔가지고 저는 기타 시작한 건 좀 쉽게, 쉽게 잡았어요, 기타는. 어렸을 때 잡았고요. 저는 운이 너무 좋았죠. 감사합니다. 조용히, 조용히 해. 저는 옛날부터 콜드플레이 노래 굉장히 좋아했는데 약간 안 유명한 약간 숨겨진 노래 있잖아요. 콜드플레이 숨겨진 노래. 저 지금 2학년이에요. 라방 많이 킬게요. 숨겨진 띵곡 그런 거 좋아해요. 저는 혼자 음악하고 싶어요. 그렇게 치면은 현빈이가 더 대단하죠.
현민이 지금 3학년이죠? 저랑 동갑인데 대학교. 그 친구는 정말 빨리 들어갔으니까. 아닌가? 더 빠른가? 저 자작곡 쓸 때는 영감 놀면서 얻는 것 같아요. 그냥 놀면서. 집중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. 저 신곡 아직 안 나왔어요. 죄송해요. 금방 8월, 9월 안으로 나올 것 같아요. 네, 현빈이 고등학교 아마 건너뛴 걸로 알고 있는데? 그죠? 아닌가? 중학교를 건너뛴 건가? 아니다, 고등학교 건너뛴 것 같아요. 아이고, 또 넘겼어. 전, 네, 검정고시 봤어요. 저 클래식, 옛날에 클래식 기타 했었어요. 클래식 기타를 시작으로 했다가, 그러다 통기타로 중학교, <laughs> 아, 영수 <laughs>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죠. 아씨, 학교 가기 싫은데, 아, 어떡하지? 하고 막 내적 갈등 많이 했었어요, 영수. <laughs> 아, 진짜요? 대단하죠, 역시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전 이거 제일 좋아해요. 제임스 구돌이라는 기타입니다.
두영이 형 안녕. 감사합니다. 작곡 필 탈 때 많이 해요. 네 명끼리 한 3분? 3분 5분 있다가 라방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네 명끼리 만나면은 정말 라방 할게요. 제가 먼저 말 끊을게요. 야, 라방 할래? 어.
삘은 언제 타냐면요, 진짜 가끔 떠요. 막 연습도 자주 하는데 보통 연습할 때는 작곡 같은 거는 못하고 막 진짜 막 전혀 생각지도 못할 때 그냥 작곡해요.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친해졌죠. 그게 슈퍼밴드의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쉬운 듯 아쉽지 않은. 저 대학교 실용음악과예요. 감사합니다. 현상이 형 워낙 바빠가지고 연락도 잘 못해요. 와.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. 근데 솔직히 시청자가 여러분들이 예찬 형이랑 원상이 형 때문에 몰려가지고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정말 너무 많으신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동이에요. 감사합니다. 또 킬게요. 앞으로 소식 더 많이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, 모두들.
좋은 소식 많이 들고 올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슈벤 여러분들이 더 좋아하실 만한 형들 한 명 데리고 와서 제가 강제로 라방 켤게요. <laughs> 그 후보, 저 후보. 다음에 누구랑 같이 라방 켜줬으면 좋겠다. 제가 강제로 데리고 와서 라방 켤게요. 제가 할 수 있는 한. 너무 막 동감 라인도 한번 할게요. 자이로 형 좀 어려운데요? <clears throat> 자이로 형 될 수 있으면 제가 <laughs> 자이로 조원상. 현빈이는 19세 라인 해가지고 다 같이 한번 킬게요. 우탁탁 형 좋습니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링킨파크 조아님 뭐야? <laughs> 아무튼 정말 너무 감사해요. 또 켤게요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